음.
잘 줬다고 소문이 날까? 뭔가 이걸로 뭔가를 하고 싶은 거야, 단쭈?
음. 나는 내가 가진다고 해가지고 사람들이랑 한번 싸웠거든.
원래는 다 시청자한테 주는 내용은 없었긴 했어, 처, 처음에는.
맞아, 이거 원래 우리 거였어요, 여러분. 근데 시청자 주기로 한 거라니까?
저게 맞아. 단추 말이 맞긴 해. 원래는 우리가 가지는 거긴 했어.
응. 맞아.
근데 뭐 우리가 배민 이만 원짜리를 스물다섯 장, 오십 장씩 가져서 뭐해 사실.
아니야, 이거 해, 그렇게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준 거야.
그래? 아니 그건 그런데 우리가 그걸 다 받아서 뭐 하냐고.
어. 그냥 평생 이걸로 먹는 거지 뭐. <laughs> 오늘은 <laughs> 오늘은 마라탕 먹고 내일은 떡볶이 먹고 그 다음날은 회 먹고. <laughs>
좋을 것 같긴 해. 우리 배달 많이 시켜 먹어서.
음. 아,
그래서 그런 얘기 했어요. 그, 아니다, 그런 얘기가 아니라 그냥 얘기할게요. 몇 장은 제가 가질 거예요. <clears throat> 한 장.
나, 나도 나도 한 장이라고 했다가 존나 싸웠는데 네가 뭔데 가지냐면서. <laughs> 어.
어, 그래? 우리 방은, 우리 방은 나 그냥 다 써도 된다는데? 어?
어? 어?
더 가져도 된다는데? <laughs> 한 장으로 누구 코에 붙이니?
어? 얘들아, 나도 내가 어? 넌 안 돼. 넌 아니야. 단추는 안 돼. 우리 거야. 너가 뭔데 가져. 찡찡 내놔. 넌 오바지. 왜 맡겨둔? 내놔.
음. 자추는 시청자들이랑 사이가 돈독하네.